리프컷 커트과정 아터스맨즈헤어 찬 디자이너입니다. 장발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리프컷 고객님들도 꽤나 늘고 있는데 좋은 머리입니다. 모두에게 잘 어울리기도 하고 그리고 뭐 손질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커트 전에 물 충분히 적셔주고 옆머리부터 가이드 설정 잘라주기, 이어서 잘라주기, 위아래 맞춰서 적당히 열심히 잘라주기. 모발이 얇은 분들은 조금 무겁게 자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벼운 느낌을 좋아하죠. 그래서 레자 커트를 조금 많이 이용합니다. 이게 속도로나 뭐 안정성으로나 되게 안전해가지고 도르코가 들어가는 양날 레자를 좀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연결감 있게 커트, 위에는 graduation, 아래는 nape까지 레이어 커트로 꼬랑지 삐져나올 수 있도록 자르고, 앞머리도 콧망울 기준으로 가이드 잡아가지고 조금 넉넉하게 자르는 편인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때 조금 짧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살이 많이 쪘습니다. 네, 빼겠습니다. 질감 내기 전에 이제 모양 잡아가지고 대충 드라이 해놓고 적당히 질감이랑 양감 알아서 조절하기. 확실히 양날 틴팅을 써야지 좀 안전합니다. 자국도 안 나고. 전부 앞으로 내려서 말려주다가 이제 가르마 부분 뒤로 해서 말려주면은 끝. 깔끔합니다. 예. 이래저래 말이 많았는데 뭐 결론은 아터스맨즈헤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